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똑똑한 여자를 위한 성교육 중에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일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그것은 나의 방식대로 파트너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파트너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즉 파트너의 제1의 사랑의 언어를 파악하고 그가 원하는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파트너의 언어가 스킨십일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킨십은 키스, 포옹, 애무, 성관계 이게 다 스킨십이고, 스킨십이 사랑의 언어일 경우 스킨십이 되게 하라 해야겠죠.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파트너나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왜 당신은 나에게 키스를 하지 않아? 왜 당신은 요즘 나에게 성관계를 하자고 하지를 않아? 당신과 내가 잠을 잔 날이 언제인지 기억이 나지 않아. 당신 변한 것 같아. 혹시 다른 사람 생겼어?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성관계를 해주면 태도나 말이나 표정이 너무 밝아지는데 성관계를 해주지 않으면 버럭버럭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는 경우, 그리고 자꾸 성관계를 하자고 조를 경우, 그리고 성관계를 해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 이 사람의 사랑의 언어는 스킨십입니다. 스킨십의 종류는 너무 많은데, 예를 들어 하이파이브도 처음에 연인이 되기 전에 뭔가 스킨십을 하려고 드라마를 보면 시도하죠. 그러면 어떻게라도 이렇게 손이라도 닿아보려고 하이파이브, 스킨십, 악수, 손잡기, 손잡고 처음에 연인처럼 걷는 거, 깍지 끼기, 팔짱 끼기, 사주를 봐준다고 이렇게 손을 잡는 것도 들어가죠. 어깨 동무, 쓰담쓰담, 팔베개, 볼에 뽀뽀를 하거나 무릎 베개를 하거나 부비부비를 하거나 몸을 만지거나 껴안거나 back hug를 하거나 키스나 애무나 성관계. 어쨌든 이렇게부터 이렇게까지 스킨십이 점점 강해지고 있죠. 만약에 처음 만났는데 이것부터 않고 이렇게 가버리면 성희롱이나 성폭행 돼버리니까 남자들은 반드시 이렇게 서서히 강도를 가야 됩니다. 여러분 드라마를 보면 이게 서서히 진행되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남자가 스킨십으로 이걸 바로 가고 싶어도 여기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머리를 쓰다듬고 등을 만지고 손을 잡아주고 껴안고 성관계를 맺는 것 같은 이 사랑의 접촉은 제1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일 경우 감정의 생명줄과 같습니다. 그래서 제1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한테 스킨십을 해주지 않으면 생명줄이 끊어지는 것 같아요. 감정에서 생명줄이 끊어지는 거죠. 두 사람은 더 이상 연인이 아니고 가족이 되거나 남남이 되는 거죠. 스킨십이 제1의 사랑의 언어일 경우 스킨십이 없으면 사랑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남자의 제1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인데 성관계를 해주지 않으면 더 이상 그 여자에게 사랑을 느끼지 않고 사랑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스킨십을 할 때만 사랑의 탱크가 가득 차게 되고 배우자가 사랑을 흠뻑 느낍니다. 그러면 스킨십이 없을 때는 사랑의 탱크가 비게 되고 사랑을 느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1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인 사람에게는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보다 말하고 소용없죠. 스킨십으로 표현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5가지 사랑의 언어를 조사를 해보면 대부분의 남자에게 제1의 사랑의 언어는 스킨십입니다. 여자에게 스킨십의 형태는 어떤 형태도 좋지만 특히 맛있는 섹스를 준비하기 위해서 맛있는 키스나 부드러운 애무가 중요하지만 여자는 바로 식사를 하는 것보다는 에피타이저를 먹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남자에게 스킨십의 최종 목표는 대부분 성관계입니다. 남자하고 여자하고 다릅니다. 스킨십일 경우 나나 나의 파트너의 제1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일 경우 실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에서 내려서 쇼핑센터로 갈 때 배우자의 손을 잡아준다. 함께 식사할 때 무릎이나 다리를 들어서 배우자와 접촉한다. 배우자를 깨우면서 요즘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했던가? 라고 말을 하고 팔로 안고 등을 쓰다듬으면서 당신 최고야 라고 말한다. 그러나 그 이상 진행시키고 싶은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 포옹을 마치고 다음 일을 한다. 배우자가 앉아있을 때 뒤로 가서 어깨를 주물러준다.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릴 때 기도 시간에 손을 잡아준다. 가족이나 친구가 보는 앞에서 배우자에게 스킨십을 한다. 대화를 하면서 팔로 안거나 간단히 어깨 위에 손을 얹으면서 이 집에 많은 사람이 있어도 당신만 보여요 라고 말합니다. 배우자가 집에 들어올 때 평소보다 한 걸음 빨리 반갑게 맞이한다. 중요한 것은 늘 같은 방식으로 하지 않고 다양하게 작은 접촉을 한다. 조금 더 진도가 나가면 샤워나 목욕을 같이 한다. 등을 밀어주기도 하고 씻겨주기도 한다. 운전할 때 손으로 배우자의 허벅지나 예민한 부위를 만진다. 혹은 빨간불에서 잠깐 멈출 때 깜짝 키스를 한다. 맛있는 키스를 위해서 구강청결을 유지한다. 그리고 항상 맛있는 키스를 한다. 예견치 못한 장소에서 기습 키스를 한다. 성관계를 하기 전에 미리 파트너를 달구기 위해서 여러 종류의 스킨십을 시도한다. 특히 말로 하는 애무는 아주 중요하다. 자기 사랑해 라는 말이 가장 에로틱한 애무이다. 최고의 스킨십은 맛있는 섹스다. 맛있는 음식처럼 맛있는 섹스를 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맛있는 요리를 위해서 매일 고민하는 것처럼 맛있는 섹스를 위해서 매일 약간의 시간을 들여서 고민하고 노력한다. 그 사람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일 경우 그 사람을 유혹할 수 있는 최고 도구는 스킨십입니다. 이걸 잘 활용해서 결혼에 성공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여러 가지 성공한 남자나 여자는 너무나 많죠. 그래서 스킨십은 최고 유혹의 도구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 대한 사랑입니다.